안녕하세요. 매일 일지를 쓰는 주식 일지를 쓰는 콜라입니다. 수젠텍, sk디앤디, 효성중공업, 태림포장. 아, 제가 어제 이 두 개 어라? 지금 사야 되는데 라는 얘기를 했죠. 뭐 장 다 끝나고 차트 본다면 얘기하면 뭐 하겠어요, 맞죠? 근데 타이밍이 좋아서 에휴, 축하드립니다. 갖고 계신 분들 완전 부럽습니다. 아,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저도 이제 살 타이밍 잡아야 되겠죠? 어제 너무 많이 내려가가지고 아이씨, 보유하신 분들 위해서 좀 촬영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촬영을 했는데 어제는 제가 쓸데없는 걱정을 했습니다. 자, 수젠텍 차트 보면서 얘기하죠. 아, 졸라 이쁘네 진짜 차트. 아, 이거 한국정보네. 아, <laughs> 한국정보 인증 좋아 보이죠? 좋아요, 여러분. 수젠텍. 아, 수젠텍 모르겠다. 얘는 다음 주. 얘는 제가 계속 다음 주라고 얘기했죠. 오일선이 저걸 뚫을 수 있다고? 오늘 또 딱 걸렸죠? 이십일선에? 모르겠는데 아직. 삼만 원 근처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. 수젠텍. 네, 함부로 덤비지 않겠습니다 아직. sk디앤디. 아, 얘를 하, 참 맡아봐야 돼. 아, 진짜. sk디앤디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요? 어제 사만 원 근처 왔었죠? 어제 얼마였죠? 어제 얼마였죠? 아, 또 봐야 돼, 씨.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쁘니? 어제 사만 사백 원. 그렇지. 사만 사백 원이면 아, 메리트 있었거든요. 사만 원 지켜주고 있어가지고. 아, 한 번 더 올까? 잠깐만요. 한 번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오늘 누가 샀지? 에스케이디인데? 아, 거래량이 조금 부족한데. 조금 부족한데 sk디앤디. 얘는 제가 사만 오천 원 뚫고 나갈 때 사던가 아니면 사만 원 근처에서 사라고 했잖아요. 네. 지금 딱 중간이라서요. <laughs> 딱 중간이야. 뭐 어떻게 하라고. 아, 이렇게 된 거 더 기다리던가, 어, 사만 오천 원 뚫고 올라갔을 때 사던가. 네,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어, 좀 더 지켜보기. 이렇게 된 거, 이왕 이렇게 된 거 올라가라 씨. 효성중공업. 아, 얘는 어제 떨어진 거보다 더 올랐어. 야, 저 이십일 선 맞추고. 아, 얘는 그림이 더 이뻐졌어. 하... 불안한 게 있어요. 너무 고점이라는 거. 맞죠? 이거 얼마냐 이거는? 육만 이천 원. 얼마 지지한 거야? 오만 삼천 원. 사만 원. 사만 원. 오만. 아, 너무 많이 올랐어. 아, 저 원래 이렇게 많이 오른 거 사기 싫은데 월봉 미쳤죠? 와, 월봉에 미쳤어요. 완전 와, 국민의당. 와, 멋있다. 아니, 이런 게 멋있는 거예요. 거래량 봐봐요. 와, 진짜. 지금 현재는 얘 평가 금액 온 거 같은데. 아, 날라가라. 안 사도 되니까. 네. 일단은 계속 차트 공부 위주로 보겠습니다. 차트 공부, 공부 위주로 좀 볼게요. 태림포장. 태림포장도 차트는 너무 이쁘거든요. 근데 얘도 고점이라는 거. 아, 그렇게 고점도 아니구나. 아, 사고 싶다.
한 번 더 올 것 같은데. 뭐 이번 주는 뭐 제가 살 돈이 없고요. 아, 아직 좀 있다. 아, 좀 있다. 좀 있는데. 네. 저 오일선 하는 것 좀 보고 사야 될 것 같은데요. 오일선 하는지 조금 일단 아래로 우하향 방향으로 찍어가지고. 근데 이 주봉이, 아, 주봉이 미쳤다 이거예요, 지금 주봉이. 아, 이거 봐봐요, 지금. 어? 오일선이 다음 주 끝나면 오일선이 이십일, 뭐야, 맞죠? 육십일선 위로 뚫는 건데, 이십일선이 육십일선 위로 뚫는 건데, 한 육천 원 정도 가지 않을까요? 이번 달에? 이번 달에는 육천 원 가지 않을까? 많이, 많이는 안 바라고요, 육천 원. 네. 육천 원 갈 게가, 지금 다 빨간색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? 이번 달에, 십이월 달에 육천 원까지 가면. 으씨. 지금 매달 한 십 퍼센트씩은 올라가고 있는데, 매달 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있는데, 얘도 한 십 퍼센트 올라가면, 아, 육천 원 갈 것 같은데. 한 번 정도 육천 원 찔러주지 않을까? 아, 너무 힘든가? 아, 태림포장. 내일 조금 더 차트 보면서 얘기하는 거고요. 오늘은 제가 동영상 짧게 찍는다고 미리 말했기 때문에요. 네. 수젠텍, sk디앤디, 효성중공업, 태림포장. 어, 수젠텍은 조금만 더 지켜보고요. 전 제 입장에서 얘기하는 겁니다. sk디앤디는, 아, 씨, 부러워요. 어, 아마 센스이신 분들은 좀 아시고 산 것 같고요. 태림포장은 차트가 십일월 달에 좋게 만들어질 것 같은 초? 십이월에 그 십이월에 한 두 달 동안 좋은 포지션 만들 것 같아요. 이평선들이요. 네. 그냥 차트 형상으로 제 느낌으로. 네. 그래서 아, 사라 하면 저는 지금 태림포장이 조금 땡겨요. 근데 지금보다는 조금 오일선 움직이는 거 더 보고 사야 될 것 같은 느낌. 네, 뭐 한 육천 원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 그러면? 네. 그래서 계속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내일 우리 얘기만 해요. 안녕.